자, 오늘 할 거는 마크에 있는 다양한 보조 모드에 대해 소개하고 이제 그걸 통해서 간단한 미니게임을 진행할 예정인데, 미니게임 진행하기에 앞서가지고 첫 번째 미니게임에 쓸 모드만 우선 소개를 해줄 건데, 이건 자 보관에 관련된 모드들이거든요. 이게 Colossal Chest란 모드인데 벽이란 아이템이랑 코어란 아이템이 있어요. 이게 벽이고 이게 코어예요. 자, 이걸 어떻게 건축하냐? 우선 코어는 나중에 하고 벽으로 우선 이제 정육면체로 이렇게 하고 한 곳을 비워놓은 상태잖아요. 여기다가 지금 코어를 설치하면 상자가 돼요, 이게.
오.
자, 이거에 33 사이즈인데 55 사이즈도 되고 한 66도 되고 다 돼요, 이게.
와.
그 다음으로 옆에 있는 요거 지금 3개 보이죠? 이거 말고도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이게 아이언 체스트란 모드인데 보시면은 이 상자 용량이 굉장히 커요. 이거 나중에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로 여기다가 업그레이드도 가능한데, 잠깐만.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철상자를 금상자로 업그레이드 아이템 우클릭하면은 어? 이거 위에
어.
열리는데.
있어서 안 되나? 어? 저기요? 아, 이거 아,
아.
이건 철이 아니라 은 아님?
은상자. 은상자네, 은상자네.
어.
다행이다.
<laughs>
<laughs> 야, 이건 좀 헷갈릴 수 있다.
아니, 이게 구분이 돼?
<laughs> 이거는 좀. 자, 이제 그 다음 옆에 있는 거는 엔더 스토리지라는 모드인데, 이게 코드 치킨입이라는 모드가 있어야지 작동을 하는 모드거든요. 보시다시피 여기 엔더 상자처럼 생겼는데 특징이 뭐냐? 여기 보면 여기 흰색 보이죠? 흰색끼리 연결돼요.
아하. 오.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아이템을 넣어놓으면은 이쪽 상자에서도 보여요. 이런 식이고, 여기 보면 가방도 있잖아요. 가방도 뭐냐? 가방도 가방끼리 연결되는 게 아니라 상자랑도 같이 연결돼요. 조합법 할 때 여기 보면 양털 넣는 구간 있잖아요. 양털 색에 따라서 가방 색도 달라지니까 이거 염두에 두셔야 되고. 자, 오늘 그럼 진행할 첫 번째 미니게임은 뭐냐?
오케이.
이제 준자가 이름 지어준 선착순 게임이에요. 자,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
어.
우리 중 한 명을 호스트로 뽑아가지고 이 여기 보이는 엔더 파우치에다가 블럭을 3개 골라서 넣을 건데, 자, 흰색이 1점, 회색이 0점, 검은색이 마이너스 1점이에요. 진짜 쉬운 거죠? 첫 판은. 첫 판 조금 쉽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뭐야, 누가 갖고 갔어?
아,
누구야? <laughs>
뭐가
뭐야.
이거지.
뭐야, 누구야?
뭐가 지나간대?
누구야? <laughs> 야, 1등 벌써 결정 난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돼? 이게?
나도 못 먹었는데 아직.
뭐야, 누구야? 지금 이 속도 누구야?
누구야? 핵인데.
아!
누가 클릭 미스했죠? 뭐야, 누가 자꾸 갖고 가는 거야, 대체?
아, 나 사실 검정색 좋아해가지고.
아, 나도 좋아해.
어.
맛집이잖아, 딱 봐도 나 같으면.
15개 돌려주세요.
16개 뭐야?
어, 잠깐, 잠깐.
오케이, 끝난 걸로 하겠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끝난 걸로 하겠습니다.
누가 2점짜리 석탄을 갖고 갔어.
아!
누구?
뭐야? 뭐야? <laughs> 누가 흡수했어?
<laughs> 오케이, 한 명 잘랐고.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이걸 필드 클리어를 해버린다고?
와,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예?
대인배, 대인배. 큰 손.
대인배.
이렇게 하면은 그래 이거다.
<laughs>
아니야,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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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그래서
이거 맞아? <laughs> 그거 맞아?
마이너스 35.
아니, 기본.
리턴 스크롤.
리턴 스크롤 1점이고요. 이거 0점, 워프 스크롤 0점이고요. 바운드 스크롤 마이너스 1점입니다.
아니, 이게 말이 돼?
<laughs> 이거 돼? <laughs> 이거 되는 거야?
말도 못하고 있어, 지금 사람들.
<laughs>
눈 아파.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적당히 해! 맞죠? <laughs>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다음 미니게임 하기 앞서서 모드를 하나 더 설명할 건데, Ore Excavation이라고 광석 채굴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모드가 있어요. 자, 이 모드는 어떤 기능이 있냐?
얍.
이런 기능이에요. 자, 이게 대충 설명하자면은 내가 부순 블럭에서 일정 범위 내에 같은 블럭이 있으면 한꺼번에 부서지는 그런 용도를 가진 블럭인데, 자, 이제 어떻게 설정하는지 대충 설명을 할 건데, 설정창에 조작에 가면은 일단 Ore Excavation 설정이 있죠. 이제 여기 Excavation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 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범위 채굴이 발동하게 해주는 거고, 이 CF Edit은 제가 UI 열어가지고 이 범위를 모양을 설정할 수 있는 거고, 이 CF 토글은 제가 앞서 말한 edit 중에서 원하는 거를 이제 고를 수 있는 키예요. 한번 제가 세팅을 해볼게요. 제가 B키로 돼 있죠? B를 누르면은 이게 뜨는데, 예시를 따라 뭐 테스트로 해놓고 마이너스 1 말고 이제 1로 할게요. 그냥 이거 1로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이거 옆에 추가해서 더 만들 수도 있고, 플러스 하면 추가돼요. 이 새 걸로. 마이너스 하면 없어지는 거고. 자, 이제 V키 다시 눌러서 테스트로 한 다음에 제가 곡괭이로다가 이거 클릭하면은 여기 한 칸만 되죠? B키 눌러서 이거 2로 설정하면은 두 칸. 이건 모양인 거고 이건 이제 깊이, 이제 그런 느낌으로 된다. 근데 이제 이 장비들에 대해서 소개할 거예요. 근데 이번에 소개할 모드는 이 채광 투구랑 이 스쿠버 장비들인데, 이 채광 투구는 말 그대로 이게 끼면은 주변이 밝아져요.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이제 스쿠버 장비는 말 그대로 이제 물에서 활동하기 편하게 해주는 장비인데, 이 모드를 소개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다음 미니게임 뭐냐, 오랜만에 상자 채우기를 해볼 예정이에요, 님들. 야, 두 개씩 캐면서 내려가기. 철만 캐고 올라갈 건데. 철아? 철님? 왜 나 기반암까지 내려왔는데 철이 없어. 싫어요?
어?
잠깐, 뭐 스쿠버 장비 끼고 한번 잠수를 해봐야겠다. 바닷가만 발견한 물고기가 많아가지고 낚을 게 많지 싶은데.
어, 다이아다. 철이 없어.
<laughs> 이걸 다이아를 산다고?
아, 맞아? 아, 나 스쿠버 장비 한번 꺼봐야지.
다이아몬드님. 아니, 엘씨님, 제가 오늘 다이아를 몇 개 주울까요?
과연 주울 수 있을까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세다. 세다, 데미지가. 야, 이거 스쿠버 장비 개 좋아, 얘들아. 낚시 타임.
곡괭이.
야, 오케이, 잡았고.
나 자연물 많이 없어. 나 땅에서만 살아가지고.
나 장미 덤불 하나 팜. 엘씨님, 제가 얻었습니다. 다이아몬드.
부정한 방법으로 얻다니.
아니, 부정한 방법이 아니야.
왜 저러고.
아, 얘들
아,
왜
24분이에요.
그게
님들 스톱하세요.
조합이라고.
다 멈춰.
그냥 켈프는 없어.
여러분, 제 상자를 보십시오. 다들 조용하시고요. 제 상자 다 열어보실래요?
그러네.
딱 봐도 제가 이겼네요.
오. 룰렁.
<laughs>
와.
40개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미니게임 하기에 앞서서 설명을 이제 마지막 설명. J 누르시면 맵이 뜨거든요. 이게 journey map이란 거예요. 굉장히 기능이 많은데 짧게 설명할게요, 님들. 자, 이 journey map은 여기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지도도 journey map에 포함되는 거고, J키 누르면 전체 지도가 뜨는데 더블 클릭해서 waypoint 경유지 만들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waypoint 버튼 눌러서 여기다가 추가로 새로운 거 설정해서 넣을 수도 있어요. 좌표 입력하면은 지도상에다가 위치가 뜨는데 사망 위치 저기 뜨는 거 보이죠? 이거 자동으로 뜨는 건데 뜨는 위치로 쭉 가면은 제가 죽은 위치로 갈 수도 있어요. 그 외에 다른 아이템 하나 더 있는데 여기 Natural Compass라고 치시면은 여기 Natural Compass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 아이템은 뭐냐? 우클릭하면은 biome list가 쭉 떠요. 그러니까 생물군계 쭉 뜨는데 여기 더블 클릭하시면은 그 위치로 안내를 해줘요.
아하.
여기서. 이번에 진행할 미니게임은 뭐냐? 우리가 랜덤 biome을 발사기에 넣고 그걸 뽑아서 누가 먼저 도착하냐 그걸 할 거예요.
아.
지원템도 있는데 지원템은 뭐냐? 여기 Traveler's 부츠라고 하는 겁나 빠르고 점프도 높은 부츠가 하나 있고, 제가 인챈트를 여기다 두 개를 바를 건데 하나는 대시 인챈트고 leaping으로 돼 있네요. 이거 두 개를 바를 거예요. 여기다가. 이 dashing 같은 경우에는 뭐냐? 여기 보시면은 설정에 조작키에 대시 키가 있어요. 제가 T키로 설정되어 있는데 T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점프를 한번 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중 점프 한마디로. 아까 대시 있는 거를 빼고 리프 발린 걸 한번 껴볼게요. 이거는 무슨 인챈트냐? 이중 점프 인챈트예요. 이게 진짜 이중 점프. 이거는 스페이스바 두 개 누르면 되는 거고, 자, 대시 같은 경우에는 주전키를 눌러야 돼요.
노멀.
waystone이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가서 도착을 하면 제가 좀 waystone 있죠? waystone을 그 위치에 박아놔요. waystone 한번 박고 우클릭하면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우클릭을 하면은 그 위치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그 위치로 돌아가서 체크를 해야 되니까 waystone을 박아놔라. 오케이? 얘들아 출발하자! 아, 근데 뭐 요 정도면은 갈만하지. 야, 몇 미터냐?
어디 나오지? 몇 미터인지?
그 distance
거의 distance.
아, 나오네. 와, 3000m.
실화야? 보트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역고드름 인성 어떻게 된 거야? 내 건 누가 넣은 거임?
미안해.
야!
이거 나무 위로 뛰어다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아, 이게 마크지. <laughs>
혼자 나루토 찍는데?
아, 이게 맞.
어디가 어디?
죽을 뻔했다. <laughs> 아니야, 협곡 만났어.
나무에서 떨어졌다.
벌써
지금 내가 가는 길이 나베가 한번 밟은 길이란 말이야. 아무래도 높은 확률로.
자, 점수 다 먹으신 분들 합계 한번 내볼게요.
응? 공동?
야, 1등도 공동이고 꼴등도 공동이니까 우리 그 나누면 되겠다, 애쉬야.
이거.
너 누구 할래? 그 1등이 꼴등 그 스킨을 어떻게 할지 해줄 거야.
음.